아, 총장 패싱. 어, 김건희 여사의 비공개 조사와 관련해서 어, 검찰 내분이 지금 보통이 아닙니다. 어, 사전 보고 없이 제삼의 장소에서 조사가 이루어진 데 대해 이 격노를 한 이원석 검찰총장은 일단 즉각 사퇴를 하는 대신 어, 진상조사부터 지시를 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또 수사팀, 어, 김건희 여사 디올백 의혹 관련해서 수사를 했던 그 수사팀 중에 검사 한 사람이 반발을 하고 뭐 사표를 내고 이러면서 내부 갈등이 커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어, 먼저 이원석 총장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민들께 여러 차례에 걸쳐서 우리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이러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국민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일선 검찰청에서 어떠한 보고도 받지 못하였습니다만 일선 검찰청을 제대로 이끌지 못한 것도 모두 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총장 패싱이라는 지적도 나왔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진상을 파악하고 경위를 파악해 본 다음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네, 한성원 기자.
네.
저 일이 이제 불거진 다음에 토요일 날 밤 늦게 또 뭐 월요일 어제까지 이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뭔가 좀 뒷수습을 하려고 총장을 찾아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예, 이원석 총장은 김건희 여사 조사가 이뤄진 지난 토요일 밤 열한 시 십 분쯤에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으로부터 사후 통보를 받고 크게 화를 냈다고 합니다.
네.
이후 이 지검장은 왜 사후 보고가 불가피했는지 그 상황 등을 설명하기 위해서 심야에 이원석 총장의 자택을 직접 찾아가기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이 총장을 만나지 못했고 그 다음 날 오전에도 연락했지만 만남은 불발됐다고 합니다. 이후에 어제 아침이 돼서야 결국 대면 보고가 이뤄졌는데요. 우선 이 대검 관계자에 따르면 이창수 지검장은 아침 보고 자리에서 총장이 제삼의 장소를 반대할 우려 때문에 중앙지검 자체 판단으로 진행한 것이라면서 자신의 불찰이다, 거듭 죄송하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좀 더 검찰 핵심 관계자들의 취재를 종합해보면요. 일단 이렇게 이창수 지검장의 거듭된 사과, 문전박대 이런 내용과 전후 사정이 알려진 게 좀 대검 관계자가 대부분 언론에 좀 설명하는 내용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중앙지검 핵심 관계자에 따르면 이 지검장이 거듭 죄송했다고 했다기보다는 좀 사정이 어쩔 수 없다는 점에서 죄송하다고 좀 유감 표명을 했던 것이라고 하고요. 그동안 이 지검장이 그동안 어, 김건희 여사 소환 방식에 대해서 계속 이원석 총장을 설득해왔고 이원석 총장이 타협이 불가능한 방식, 뭐 예를 들어 강제 수사 방식이라든지 좀 이렇게 좀 열어놓고 수사 방식을 고수하다 보니까 이 지검장이 책임지고 조사하겠다 이런 입장을 보이면서 조사가 이뤄졌다 이런 설명입니다.
저희가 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이 지검장은 그동안 이재명 대표 관련 성남에프씨 수사랄지 아니면 전주지검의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 수사 때도 종종 검찰총장과 이견을 보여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충돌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다고 합니다.
음.
아직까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중앙지검이 적극적으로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선 갈등 봉합이 우선이라는 이유에서인데요. 갈등이 심화될 경우에는 좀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직접 여러 사정에 대해 입을 열 가능성, 이 역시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네. 자, 설명을 길게 자세하게 시청자께서 들으셨습니다. 이경민 변호사께요. 자, 그런데 지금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티비조선 이제 취재 과정 속에서 한 말을 보면은 어, 무조건 잘못했다, 죄송하다 이렇게 빌려다닌 것이 아니고 사정이 어쩔 수 없다는 점을 이제 검찰총장한테 설명하려고 했다. 뭐 이런 뉘앙스로 지금 이제 취재가 된 것 같아요.
네.
사정이 어쩔 수 없다는 것은 제삼의 장소에서 김건희 여사를 조사한 것과 보고를 하지 않은 것, 이 두 가지 모두 자신의 뜻은 아니었다. 그런 뜻입니까?
뭐 일단은 뭐 여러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일단은 그 소환 조사를 하는 거 여부는 또 상징성을 가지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제 국민들이 이제 지켜보는 입장에서 이제 소환 조사가 진행이 됐을 때 이 부분이 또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질지 여부에 대해서는 또 정치적인 뭐 의미도 이제 있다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네. 네.
어쨌든 이제 이창수 지검장 입장에서는 일단은 뭐 서면 조사를 할지 아니면 소환 조사를 할지 아니면 직접적으로 조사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고민을 했었던 것 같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이 총장하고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로 이제 의견이 어쨌든 부합하지 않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보고가 없이 어쨌든 사후적으로 이야기를 했다라고 밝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총장의 지휘권이 없는 부분이었다.
네. 네. 네.
그랬기 때문에 본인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어떻게 조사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보고를 할 수가 없었고 다만 이제 뭐 디올백 관련해서는 뒤에 어쨌든 조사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쨌든 유동적으로 좀 의유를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급박하게 이제 조사가 진행되고 이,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날 이제 열한 시 십 분 정도에 이제 보고를 하게 됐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입장을 밝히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이 지검장 입장에서는 본인이 어쨌든 이렇게 이제 조사를 진행했던 부분에 있어서 뭐 어쨌든 뭐 패싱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제 이 총장에게 뒤에 이제 보고를 한 거는 사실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본인이 이제 검찰 중앙지검장 입장에서 이제 진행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이 진행되는 절차에 있어서까지 문제를 삼을 부분은 아닌 거라는 식의 입장을 밝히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어떻게 봉합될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말해서 말이죠. 이번 사건 말고 보통의 경우에 서울중앙지검장하고 검찰총장은 어떤 사이입니까? 어떤 관계입니까?
사실은 뭐 완전히 이제 상하관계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검찰의 입장에서 어쨌든 독단적으로 이제 자기가 처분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지만 어쨌든 검찰 내부에서 이렇게 지휘체계라든지 아니면 보고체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지켜지고 있는 건 또 사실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쨌든 이번에 이제 진행이 되면서 이제 보셨겠지만 그동안에는 크게 문제를 삼지 않았던 부분인데 아무래도 대상이 이제 김 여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민감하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각에서 뭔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의구심이 조금 해소되는 측면에서 갔으면 하는 게 이제 총장의 바람이었던 거고, 중앙지검장 입장에서는 그것도 이제 물론 중요한 부분이지만 조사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쨌든 조사를 진행을 했던 거는 사실인데 그 방법만 그냥 뒤에 사후에 보고했던 것뿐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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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입장을 또 밝히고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총장의 뜻을 좇이기 위해서는 조사가 가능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조사 먼저, 그리고 나중에 뒷수습은 나중에, 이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제 수사 자체가 너무나 이제 좀 delay가 되고 계속해서 이제 국민들의 의구심만 커질 수가 있으니.
다른 누구도 아니고 현직 대통령의 부인을 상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사는 일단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그 부분이 조금 더 이제 우선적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